내 나와라! 몬스터를. 자, 어쩔 테냐.
내 차례다. 드로우. 그곳이 배틀. 해치워라. 푸른 눈의 빙려. 열망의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. 드로우! 자, 어쩔 테냐.
간다. 내 차례다. 드로우. 나와라. 하얀 영롱의 효과 발동. 힘의 차이를 사정없이 날려주지. 몬스 사정없이 날려주지. 이걸로 차례를 마친다.
내 상대가 안 된다는 사실을 드로우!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. 드로우. 그곳이 배틀. 해치워라. 눈의 빙려. 해치워라. 눈의 빙려. 열 사정없이 날려주지. 차례를 마친다.
내 상대가 안 된다는 사실을 드로우!
자, 네 녀석 차례다. 내 차례다.
자, 어쩔 테냐.
드로우. 힘의 차이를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마. 사정없이 날려주지. 사라져라. 다이렉트. 이걸로 네가 진 거다. 하얀 영령으로 공격. 차례를 마친다.
내 차례다!
자, 네 녀석 차례다.
드로우! 뭐 차례를 마친다.
간다. 내 차례다. 드로우. 몬스터가 AS 속공 마법 발동. 그곳이 배틀. 해치워라. 푸른 눈의 빙려. 사정없이 날려주지. 이 녀석들의 정체가 뭐든 그.